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말도 많고 탈도 많던 주차장법이 국회를 통과한 지 일 년을 앞두고 선진적인 차박문화로 우리 곁에 다시 돌아온 여덟 곳 탐방 이야기인데요. 금싸라기 같은 해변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노지와 해안을 따라서 이어지는 항구, 주차장, 공원, 선착장 등 차박지 여덟 곳의 무료 캠핑 차박낚시 스타일을 탐방하고 화장실, 주차장 등 차박여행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붕 파랑새가 다시 열린 청명한 푸른 하늘을 즐기며 동해안 차박지 탐방을 나섭니다. 아우, 차박여행 날씨가 늘 오늘만 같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부부의 여정은 동해안 양양의 설악해변을 둘러보고 금싸라기 차박지가 즐비한 북쪽 속초까지 해안을 따라서 쭉 이어져 있는 후진항, 물치해변, 황금연어공원, 속초해변, 속초항, 동명항까지 총 여덟 곳의 차박지를 탐방하려 하는데요. 최근에 촬영한 따끈한 영상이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지금 막 시작된 이천이십오 년 차박여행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파랑새가 첫 목적지 설악해변 주차장에 들어섭니다. 강원 양양군 동해대로 삼천이백오십사. 지난 여름 와글와글 차박을 하던 주차장인데 시원한 바다와 금빛 해변이 보이는 명당자리가 지금은 비어 있어요. 오늘은 여러 곳을 한 번에 둘러보는 날 파랑새가 고생을 할 듯 합니다. 언젠가부터 우리나라는 동해안, 남해안, 서해안 모두 해변에 있는 화장실을 사계절 깨끗이 관리하고 개방을 한답니다. 차박여행 천국 대한민국 만세! 머지않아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로 캠핑카 여행을 온다고 할 거예요. 여기는 동해안에서 보기 힘든 텐트 피칭이 가능한 금싸라기 노지인데 주말 금요일이면 자리가 없답니다. 오예, 대박! 나란히 옆에 있는 후진항에 캐러반들이 주차 중이고 그 혐오스럽게 펄럭이던 차박금지 현수막이 사라졌어요. 강원 양양군 강현면 동해대로 삼천이백칠십육. 하지만 행복한 추억이 있는 해변 쪽 공유수면은 아직 막혀 있어 조금 서운합니다. 얼른 열어주시고 항구 먹거리 행사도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붕붕 파랑새가 시원한 해변을 달려 물치해변에 도착합니다. 강원 양양군 동해대로 삼천오백오십이. 여기는 여름 성수기에는 유료 캠핑장으로 바뀌는 곳인데요. 라라 생각에 공영 주차장에서 그건 좀 어색한 것 같아요. 텐트를 피칭했던 화단에 대형 화분이 놓여서 텐트 설치는 불가하고 스텔스 차박을 하면서 투망, 낚시나 파도타기, 레저 천국이 될 것 같아요. 전설적인 회센터가 있는 설악항 주차장에 도착했는데 안전진단으로 리모델링 공사 중입니다. 그래도 멋진 카페 앞 화장실은 잘 있어요. 황금연어 공원 아래 몽돌 구르는 천상의 소리가 들리는 주차장은 그대로 차박이 가능합니다. 강원 양양군 강현면 동해대로 삼천오백구십사. 파랑새가 오늘 하루 신세를 질 둥지를 지나 동명항이 있는 속초 등대전망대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강원 속초시 영랑동 일 다시 사. 공간은 좁지만 해변 기암바위 뷰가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어서 평일에 오시면 상상하시는 차박을 즐길 수 있답니다. 붕붕 지금 찾아가는 곳은 도심에 있는 신기루 같은 차박낚시 둥지랍니다. 속초항 여객터미널 선착장, 강원 속초시 설악금강대교로 이백삼십. 이곳은 처음 소개드리는 곳이니 뚜벅뚜벅 탐방을 해보려 합니다. 도심에서 이렇게 주차하고 바로 낚시를 할 수 있다니 항구 도시만의 특권이고 매력인 것 같아요. 화장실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어요. 대박! 완벽한 차박 낚시터입니다. 얼른 경고판을 확인했는데 낚시 금지가 아니고 차량 사고 경고예요. 먼 바다를 향해 놓인 낚싯대를 보니 지금은 다들 발판 좋고 여유로운 선착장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주말에는 자리 경쟁이 치열할 것 같아요. 초보 조사님께 고수께서 캐스팅 교육을 하고 계십니다. 도심 한복판이니 낚시 아카데미도 가능하군요. 바로 옆이 멋진 여객선 대합실과 선착장이어서 영상으로 보시면 지중해에 있는 어느 항구에서 낚시하는 모습을 구경하는 것 같은 착각이 드실 거예요.
저는 촬영 감독님 몰래 일정을 바꾸어 오늘 하루 여기서 놀까 하고 두리번 두리번 조황을 확인했는데 꽝, 꽝, 꽝 붕붕붕 조금 전에 건너온 금강대교를 건너고 아바이 마을을 지나 부부의 추억이 서려있는 청초호 차박지를 찾아갑니다. 스톱 스톱 오잉 view가 멋지십니다. 내리지는 못하지만 좌표를 남겨드립니다. 승진호 콩게 무한리필 강원 속초시 설악 금강대교로 백오 다시 일. 고기 대신 설악산 view만 잡아도 행복한 멋진 항구입니다. Oh my God, 다 사라졌어요. 화장실은 그대로 있는데 공사를 한다고 주차장과 노지를 막아버렸어요. 속초에 오면 이곳에서 차박하면서 청초호 산책도 하고 아바이 마을에 놀러 다녔는데 아쉬워요. 이곳에서 무엇을 할지 다음에 다시 찾아와 봐야겠어요. 부부는 오늘 하룻밤 쉬어갈 속초 해수욕장 노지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강원 속초시 조양동 천사백육십팔. 넓은 주차장이 헐렁합니다. 이곳은 여름 시즌에는 유료로 운영하고 비수기에는 무료로 개방을 하는 주차장인데요. 깨끗하게 관리되는 화장실과 해변에 울창한 송림이 있어서 하루 쉬면서 해변 산책을 하는 차박지로 강추드려요. 짠짜잔! 상쾌한 동해바다 아침이에요. 자, 그럼 뚜벅뚜벅 속초 해수욕장 산책을 해볼까요? 와, 오묘한 컬러의 소라 형상이 쪽빛 하늘 푸른 바다와 잘 어울립니다. 밤이 되면 소라가 다시 바다로 돌아갈 것 같아요. 산책로에는 많은 조형물들이 설치되어 있는데 그냥 지나치지 않고 작가의 의도를 상상하면서 감상을 하면 힐링이 된답니다. 촬영 감독님 요청으로 모델놀이도 해야 해요.
와, 어, 멋있다.
맛있어?
어.
동네 어르신들이 피톤치드 가득한 송림에 마실을 나오셨는데 얼마나 얼굴이 밝으신지 다들 무병장수 하시겠어요.
어, 저 대전차 예쁘네.
속초해변의 랜드마크 대전차가 있는 중앙광장까지 왔어요.
늘 이웃을 배려하고 흔적을 남기지 않는 아름다운 차박여행 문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여기까지 양양 속초 차박지 탐방 이야기를 마칩니다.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